신규쿠키 모카가오리맛쿠키가 출시를 했어요. 여기서 모카가오리맛쿠키가 나오지 않을까? 과연? 우후! 모카가오리맛쿠키 얻어줍니다. 궁금한 게 있는데 모카가오리맛쿠키로 다리가 있는 거죠? 걷고 있긴 한데 모르겠다. 능력을 보니까요, 대왕 가오리를 타고 해류를 타면서 빠르게 질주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물고기들을 만날 수가 있다고 하네요. 거북이, 해파리, 가오리, 물고기들을 만나서요, 능력이 끝나면은 점수와 코인과 체력을 또 준다고 합니다. 마법사탕 능력은요, 게이지가 가득 차면 전방에 전기 결계를 펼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전기 결계로 장애물을 또 파괴한다고 하고요. 재료를 보니까 그 모카가오리 이마에 있는 그 수정이 깨진 거가 필요하네? 이렇게 된다면 모카가오리맛 쿠키도 수정이 깨져서 뭔가 또 흑화하나? 히바가 모카가오리맛 쿠키를 나쁘게 보는 이유가 스킨이 여러분 안 나왔거든요? 랍스터도 스킨이 없고 모카가오리맛 쿠키도 스킨이 없다? 이렇게 된다면 다음에 또 여러분 나온 스토리를 또 위해서 뭔가 떡밥이 있지 않을까. 그리고 오늘 두 번째 영상 바로 모카가오리맛 쿠키 먹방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축복은요, 장애물 파괴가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어서 모카 가오리의 펫도 뽑으려고 왔거든요. 바로 나와줍니다. 이름이 등불 해파리라고 하네요. 해파리 여러분 눈이 있어, 눈. 그러고 보니까 모카가오리 풀레벨 안 찍었구나. 모카가오리맛 쿠키 풀레벨 찍으면요, 체력이 274, 좀 낮네요. 뭐야, 와, 계정 레벨 75 여러분 됐습니다. 개꿀! 이어서 등불 해파리도 풀레벨 찍어줍니다. 19초마다 등불 밝히기. 해파리 능력은요, 말 그대로 체력 감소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해파리에 전기를 쏘는데요, 전기에 맞은 젤리들은요 자력이 있고요, 추가 점수까지 있다고 합니다. 와, 칭호도 얻었고요. 모카가오리맛 쿠키 로비 화면에서 이런 느낌이구나. 늘 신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어? 신에게 감사하고 있다고? 또 빠질 수가 없는 관계도 한번 볼까요? 바카라탕맛 쿠키한테는 당신의 용기로 모든 게 바뀌었어요. 그리고 샤베상어, 언젠간 다시 만나요. 그리고 바다요정, 함께 운명에 맞서 싸워요. 랍스터한테는 신뢰를 하고 있구나. 이번에야말로 힘을 합쳐요. 모카가오리맛 쿠키가 여러분 출시했으니까 새로운 스토리가 나왔나 좀 찾아봤거든요. 뭐 이벤트나 뭐 따로 여러분 스토리가 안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된다면 나중에 뭔가 또 이런 스토리가 나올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뭔가 다른 쿠키가 뭔가 좀 출시하면서 엮이면서 뭔가 스토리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된다면 야, 체험을 하기 위해 랜드고 한번 가봅시다. 맨 처음으로 모카가오리맛 쿠키를 선달리기로 달려볼게요. 야, 대왕가오리 엄청 크구나.
와, 물고기들이 이제 여러분 모이고 있죠? 오, 5마리 물고기도 이제 만나면서 질주까지 하는 걸 볼 수가 있네요. 해를 타면서 물고기들 만나면서 해를 타면서 질주까지. 오, 야, 질주! 아, 은근 길구나. 점수도 벌써 9천만 점. 코너 타임. 야, 전기결계 쿨 타임이 되게 빠르다. 어떤 거 주나 좀 보자. 만났던 물고기들이, 오, 이번에 점수 줬구요. 그 다음, 오, 야, 코인! 마지막은 체력인가요? 체력 준 것 같아. 오, 야, 마지막 끝변이 아니라 앞에도 체력 먹겠죠? 앞에 또 체력 먹어주고요. 나이스, 나이스. 질주도 하니까 좋다. 빨리 체력 좀 주세요. 끝변 가능할까? 끝변 가능한가? 아! 야, 끝변이 좀 안 돼서 좀 아쉬운데? 뭐 빌드가 있으려나 나중에? 이어달리기 모카 가오리! 좋아, 대왕 가오리 타면서 해를 타고 질주하면 되겠죠? 근데 되게 배경이랑 어울린다, 랜드 9랑. 오. 근데 모카 가오리맛 쿠키가 체력 회복이 있긴 한데 부활이 없어서 모르겠다. 일단 달려볼게요. 점수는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진짜 떼탈출용인가? 물고기들이 이제 점수와 코인, 체력 주겠죠? 한 번 더 변신 가능할 것 같은데? 한 번 더 변신 가능하지 않을까? 그쵸? 아! <laughs> 야, 끝변 못했어! 그래도 4억은 넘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모카 가오리맛 쿠키는 떼탈출에 쓰이려나? 이렇게 해서 오늘 간단하게 모카 가오리맛 쿠키 신쿠키 같이 만나봤고요. 오늘 두 번째 영상에서 가오리 먹방 왔나요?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버튼, 구독 감사합니다. 희바이!